고혈압 잡고 싶다면 당장 마셔야 하는 이것. 소금을 끊을수록 혈압이 떨어진다고요? 그건 거짓입니다. 짜게 먹지 말란 말 자주 들어보셨을 텐데요. 맹물만 마시는데 혈압이 오르는 이유가 뭔지 아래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바로 공개됩니다. 소금이 없으면 물은 세포에 들어가지 못하고 다 빠져나갑니다. 그러면 몸은 피가 부족하다 착각해 심장을 미친 듯이 뛰게 하고 결국 혈압이 높아지게 되는 거죠. 병원 링거, 그게 뭐냐면 소금물입니다. 소금이 혈관을 청소하고 피를 맑게 하고 심지어 인슐린 감수성까지 높여서 혈당까지 잡습니다. 십오 년 약 드시던 분도 끊게 만든 비밀 알려드리겠습니다. 물 일 리터에 천일염소금 반 스푼을 녹여서 아침 공복에 맹물 대신 드세요. 무조건 저염식으로 드시면 큰일 납니다. 몸이 진짜 원하는 건 단순한 물이 아니라 생명수입니다. 당장 오늘부터 소금물을 마시는 걸 습관화해서 고혈압을 잡아보세요.